안녕하세요. 꾸메집TV입니다. 오늘 꾸메집TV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물건은 양양군 손양면 수여리라는 곳에 전이 세 필지 나와 있습니다. 요 부분을 천천히 살펴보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축대가 쌓여져 있는 요 자리, 요 자리가 오늘 소개를 해드릴 부동산 물건인데, 여기가 약간 지대가 높아서 이렇게 그 축대가 쌓여져 있고요. 본 토지의 모습은 위에 올라가서 보도록 하고, 경계를 살펴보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경계는 이렇게 아주 튼튼하게 축대가 잘 쌓여져 있는 이쪽 부분으로 해서 요 길을 따라서 길이 그 두 면에 붙어 있습니다. 본 토지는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서 여기가 이제 아주 오래전서부터 이제 농사를 지었던 흔적이 보이죠. 이렇게 축대가 금방 쌓은 게 아니고 아주 오래된 튼튼하게 쌓여져 있는 돌들이 멋있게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아와서 저기 지금 차가 서 있는 저 옆에까지가 이제 경계가 됩니다. 경계는 이렇게 돌아와서 지금 요 옆으로 세멘트가 이렇게 포장이 돼 있는 요쪽이 경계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세 필지, 전체 면적은 393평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돌아와서 요 집 옆으로 이렇게 저 밑에 또 저기 저 돌로 쌓여져 있는 축대가 보이죠? 저렇게 돌아서 아까 그 저 전봇대 있는 쪽, 저쪽이 그 걸어가서 봤던 시작점 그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위치가 뒤에 뭐 또 지적도를 보면서 상세하게 일러드리겠습니다만, 양양읍내까지 약 한 7분 8분. 왜냐하면은 지난번에 왜 저쪽 너머에 이쪽 들어오는 입구 쪽에 수여리 매물도 소개를 해드렸던 적이 있고, 또 그 옆에 송현리 매물도, 길가에 송현리 매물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서 여기까지 뭐 한 직선거리로 1km 조금 될까 말까 그런 정도의 거리이기 때문에 양양 읍내까지 나가는데 그렇게 멀지 않고요. 그 다음에 방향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 방향이 남쪽 방향입니다. 그리고 탁 트여 있고요. 또 해 잘 들어오고 가리는 거 없고 그런 자리입니다. 그리고 요쪽 방향으로 지금 조그만 소나무 숲이 있는 요 너머 방향으로가 그 쏠비치 수산항 방향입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또 차로 나가는데 여기서 뭐 아무리 천천히 간다 하더라도 10분 언저리 그런 정도 소요되는 곳이고, 이렇게 주변을 둘러보면 동네가 아주 한적한 시골집이 몇 채 이렇게 듬성듬성 앉아있는 아주 한적한 곳에 위치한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뭐 1가구 2주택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그 집을 새로 짓는 거를 곤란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는 지목이 세 필지가 전부 다 전으로 돼 있어서 당장 집을 지을 게 아니다 그러면은 농막을 갖다 놓고 지내실 수 있는 그런 조건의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반복되는 설명이지만 양양 읍내까지 10분 언저리, 또 송전해변 수산항 있는 데까지 10분 언저리 걸리는 그런 곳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11시쯤 됐는데 지금 시간이 해가 너무 잘 들어옵니다. 여기 오늘 바람이 좀 불어서 조금 좀 제가 설명하는데 말이 좀 끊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이렇게 보면은 뭐 해도 잘 들어오고요. 그런 자리에 있는 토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세한 그 금액, 또 면적, 또 용도지역 등은 제가 뒤에 매물정보 시간에 일러드리도록 하고, 여기도 드론으로는 주변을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평면적으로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합니다. 현장에서의 안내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양읍내와 송전해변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해가 잘 드는 전원주택지 수여리의 위치 정보를 안내를 해드리면 수여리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 우리 양양군청이 있는 읍내에서 요 양양대교를 넘어서 여기가 이제 송현사거리죠. 송현리 쪽으로 들어와서 요 마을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요쪽 뭐 7번 도로 아래쪽에서 올라가다가 여기 저 양양 그 국제공항 지나서 여기 송현사거리에서 우회전해서 들어갈 수가 있고요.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를 이용하시면은 양양 JC에서 양양 읍내로 살짝 들어왔다가 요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앞서 이제 그 걸어가면서 여기 수산항까지 또 송전해변까지 천천히 가도 10분 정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 현장에서 이렇게 돌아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천천히 왔는데 차로 한 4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뭐 5분 언저리에 요 송전해변 솔비치를 들어오고 수산항은 밑에 쪽에 있으니까 한 7, 8분 정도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요 주변을 조금 넓혀서 살펴보면 제가 제 유튜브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 이제 요 길이 그 송현 사거리에서 솔비치 송전해변 방향으로 나가는 길인데 여기 이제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고 여기 토지를 하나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 송현리 토지. 그리고 수여리가 지명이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쪽은 다 수여리, 수여리 사무소가 있죠. 동사무소입니다. 그래서 이쪽 방향이 수여리인데 그 전에는 여기 토지도 하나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 그 토지하고 여기 토지하고 전부 다 뭐 70만원, 80만원 넘어갔고 여기는 금액이 더 올라가지고 지금 100만원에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인데 본 물건지는 요 안으로 조금 더 동네를 따라서 들어와서 요 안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저기죠, 그 남대천 해변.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가지고 요 물건 소개를 할 때 여기서 여기까지 나가는데 한 5분 안 걸린다 그랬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어간다 그러면 한 10분 언저리면은 남대천 산책로까지 나갈 수 있고요. 지금 여기 제방도로 지금 산책 그 도로를 지금 새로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뭐 이 남대천 주변이 굉장히 좋아질 거는 뻔한 사실이고, 이쪽으로 나가면은 수산항, 솔비치, 송전해변이 나옵니다. 그리고 방향이 이쪽이 남쪽 방향입니다. 아까 여기 이렇게 탁 튀어가지고 가리는 게 거의 없었고 해가 잘 들어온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동네의 앞단에 위치해 있고 이쪽은 뭐 농사를 짓는 농림지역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건지는 계획관리지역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거는 뒤에 이렇게 보면은 색깔이 늘 이렇게 지적 편집도를 볼 때 이렇게 고동색 나는 색깔이면은 그냥 계획관리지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토지가 1번, 2번, 3번 해가지고 세 필지가 붙어 있고, 저는 아까 차를 여기다가 이렇게 세워놓고 출발은 여기서부터 걸어가서 여기 밑에 전봇대 있는 쪽에 여기 축대가 쌓여져 있는 부분 여기를 설명하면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돌아서 차가 아까 여기 한 대 서 있었죠. 그 옆에 서 있는 여기 세면 포장되어 있는 그 옆으로 경계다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와서 요 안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거를 곰곰이 살펴보면은 토지의 모양이 감이 잡히실 거고, 방향은 또 앞서 설명드렸듯이 요쪽이 남쪽 방향, 그리고 도로는 두 면이 이렇게 도로에 붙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토지이용 규제정보 서비스를 살펴보면 여기가 계획관리지역이다. 지금 토지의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서 금방 보신 대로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 한 필지, 여기 한 필지, 여기 한 필지, 세 필지가 붙어 있는데 전부 다 전입니다. 여기는. 그리고 계획관리지역 안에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앞서 설명드렸듯이 여기다가 지금 뭐 당장 우리는 당장 집을 지을 계획이 없어. 그러면은 뭐 이쪽 방면이든 이쪽이든 농막을 하나 설치를 해놓고, 여기는 세면 포장이 돼 있어서 제가 차를 세워놨던 것처럼 주차 공간을 활용을 할 수 있고, 나머지 부분은 텃밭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물 정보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손양면 수여리라는 곳에 전체 세 필지인데 면적은 393.8평이더라. 지목은 세 필지가 전부 다 전이고 계획관리지역인데 건폐율과 용적률은 40% 100% 나오는 지역입니다. 도로 접해져 있고요. 상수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전기는 동네니까 당연히 뭐 들어와 있는 거고요. 특징은 해가 잘 드는 남향의 토지, 또 양양읍내 송전해변 차량 넉넉 잡고 5분 거리입니다. 제가 아까 4분 정도 걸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주 조용한 시골 마을에 위치해 있는데 집들이 이렇게 많지 않은 듬성듬성 있고, 또 주변에는 또 숲속에는 펜션도 또 이렇게 몇 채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렴한 전원주택지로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 저렴하다라고 제가 표현을 한 거는 그 앞서 들어오는 길가에 있었던 토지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쌉니다. 69만원 책정이 돼서 2억 7천만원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